게이밍 노트북은 크고 무겁다는 생각은 이제 완전히 옛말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강렬한 매력을 가진 이 블레이드 시리즈로 많은 사랑을 받는 레이저가 보란듯이 신제품을 내놨는데요. 얇고 가볍고 또 무엇보다도 슬림함으로 어떤 게이밍 노트북보다 휴대성이 좋은, 아니 휴대하고 싶은 레이저 블레이드 14를 준비했습니다. 어느 노트북들보다도 강력한 하드웨어 성능을 앞세우는 이 게이밍 노트북 장르는 당연히 사이즈와 무게를 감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오늘 만나볼 이 레이저 블레이드 14는 이 아담한 몸집 안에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70 그래픽을 품고도 두께가 겨우 15.8mm, 무게는 고작 1.6kg 수준으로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마쳤습니다. 그러면서도 디자인은 이 블레이드 특유의 스타일을 잘 유지했는데요. 손이 닿는 순간부터 고급스러운 이 알루미늄 블록은 CNC 밀링 가공을 거쳐서 정교한 만듦새와 내구성을 갖췄습니다. 이 14인치 폼 팩터로 첫인상이 아담하게 느껴지는데 이렇다 보니까 레이저 로고가 상대적으로 이렇게 컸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상판을 열면 전체적으로 익숙한 이 블레이드만의 스타일이 보이고요. 디스플레이 베젤이 상당히 얇아 보여서 이 14인치 화면이지만 꽤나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이 디스플레이 성능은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위에는 FHD IR 웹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윈도우 Hello 로그인을 지원하기 때문에 사용 편의성까지 꼼꼼하게 챙겼다고 할 수가 있죠. 이 렌즈를 물리적으로 가리는 셔터는 없지만 깔끔한 스타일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럴만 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만 기존 레이저 블레이드 제품들에 비해서 이번 신제품은 이 손이 닿는 느낌이 조금 더 편안해진 것 같습니다. 기존 블레이드 시리즈는 굉장히 각지고 좀 날카롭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특히 키캡 모서리나 이 전체적인 만듦새에서 전보다 날카로운 느낌이 좀 덜해지고 손이 편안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키보드의 RGB LED는 타사 어느 제품과 비교해도 가장 영롱한 수준의 키감도 언제나 잘해온 레이저의 그 느낌과 같습니다. 아주 적당한 반발력에 소음이 없고요. 호불호가 없는 키보드라고 생각이 되네요. 양옆에는 THX spatial audio 성능을 느낄 수 있는 스피커가 자리했고요. 아래 보이는 이 정밀 글라스 멀티 제스처 터치패드는 이 작은 덩치 안에 아주 꽉 차게 배치를 해서 결코 작다거나 또 불편한 느낌은 들지 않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포트 구성을 먼저 보면 왼쪽부터 전원 포트, 또 USB 3.2 Gen 2 Type A 포트, Power Delivery를 지원하는 USB 4 Type C 포트, 3.5mm 오디오 콤보 잭이 있고요. 반대편에는 UHS-2를 지원하는 SD카드 리더기, 또 전에 봤던 PD 3.0 지원 USB 4 Type C 포트, 또 USB 3.2 Gen 2 Type A 포트, 그리고 잠금 장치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고성능을 자랑하면서도 USB-A와 C를 적절하게 조합해서 챙겨 넣은 덕분에 어떤 디바이스와 연결해도 불편함이 없게끔 만들었습니다. 특히 USB 4 Type-C 포트가 양쪽에 한 개씩 총 2개나 있기 때문에 초당 최대 40GB로 빠른 데이터 전송, 그리고 고출력 전력 공급, 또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출력, 이런 부분들에서 상당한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썬더볼트와 같은 고성능 포트를 자주 쓰신다면 이 독이나 허브에 연결해서 보다 높은 연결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이 14인치 사이즈 정도 노트북들을 보면 아무래도 물리적인 크기가 작다 보니까 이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그렇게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기는 좀 어려운데요. 이번 레이저 블레이드 14는 4mm 수준으로 아주 얇은 베젤, 그리고 3K 해상도와 120Hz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OLED 디스플레이로 이 답답함을 말끔하게 해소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0.2m초로 정말 빠른 응답 속도 덕분에 어떤 게임을 즐기더라도 선명한 화면으로 아주 빠르게 대처할 수가 있죠. 혹시 게임뿐만 아니라 이 정확한 컬러를 구현하는 디스플레이가 필요하다고 해도 이 레이저 블레이드 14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칼만 인증 컬러 프로파일을 탑재했을 뿐만 아니라 Rec 709나 DCI-P3, sRGB, 어도비 RGB까지 이 전문가 수준의 컬러 구현이 가능한 화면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수준의 작업에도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가 있죠. 이번 레이저 블레이드 14에는 AMD 라이젠 AI 9 365 프로세서가 탑재됐습니다. 10코어 20thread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최대 50TOPS 성능의 NPU 탑재로 요즘 필수적인 AI 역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노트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메모리는 LPDDR5X 32GB 램, 저장 장치는 M.2 NVMe PCI Express 4.0 SSD 1TB가 탑재됐습니다. 이 대용량이 필요한 초고사양 게임도 걱정 없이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작은 덩치 안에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70 그래픽을 탑재한 덕분에 강력한 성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점 역시 레이저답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몇 가지 벤치마크도 진행을 해봤는데요. 우선 PC마크 10 점수는 7851점, 시네벤치 R23에서는 멀티스코어가 19,087점, 싱글 스코어는 1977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3D마크 타임스파이는 13,160점, 파이어 스트라이크에서는 28,329점을 찍어줬습니다. 이어서 게임 테스트도 진행해 봤는데요. 대표적으로 오버워치 2에서는 해상도를 FHD로 설정을 했을 때는 평균 194프레임, 그리고 3K 해상도에서는 120프레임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이어서 배틀그라운드는 역시 FHD에서는 154프레임, 3K 해상도에서는 100프레임 정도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이 triple A 고사양 게임도 두 가지 정도 골라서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 3K 해상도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포르자 호라이즌 5는 59프레임 정도, 그리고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3에서는 평균 87프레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이 3K 해상도에서 게임 구동은 사실 PC에게는 아주 혹독한 조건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아주 우수한 프레임을 보여준 점이 꽤나 인상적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레이저 블레이드 14에는 72Wh 리튬 이온 폴리머 배터리가 내장됐습니다. 그리고 200W 파워 어댑터를 함께 제공하고 있는데요. 약 30분 정도만 어댑터를 꽂아두면 최대 50% 수준까지 빠르게 충전을 할 수가 있다고 레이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워낙 콤팩트한 사이즈일 뿐만 아니라 두께와 무게 모두 부담이 없는 수준이라서 어댑터를 함께 가지고 다니기도 참 수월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휴대성이 무엇보다 강점이라서 이 전원만 사용할 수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고사양 게임이나 또 작업을 수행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죠. 이렇게 작은 몸집으로 고성능을 낸다고 하면 역시 이 발열과 쿨링이 또 괜찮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그래서 레이저는 이 새로운 쿨링 솔루션으로 이번 발열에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써멀 인터페이스 젤이 사용됐고요. 이 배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아주 얇은 배기핀, 그리고 방열 성능이 뛰어난 이 대형 vapor chamber cooling과 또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의 듀얼 팬이 더해진 것이 이번 신제품의 특징입니다. 실제로 고사양 게임을 돌려봐도 거슬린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소음과 발열에서 아주 우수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번 살펴본 레이저 블레이드 14는 두께 15.8mm, 무게는 1.6kg 남짓의 아주 슬림한 디자인에 또 강력한 성능을 담아냈다는 점에서 게이밍 노트북은 그동안 크고 무겁다는 인식을 확실히 깨줬다고 생각이 됩니다. AMD 라이젠 AI 9 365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70 그래픽을 탑재해서 고사양 게임과 또 전문적인 작업을 모두 소화할 수가 있고요. 또 14인치 3K OLED 디스플레이는 120Hz 주사율과 또 0.2ms 응답 속도로 게이밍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또 전문가급 색재현율도 같이 함께 갖추고 있죠. 뿐만 아니라 이 휴대성과 성능의 균형을 아주 잘 잡은 이번 신제품은 USB 4 Type-C 포트 2개를 포함한 다양한 연결성, 그리고 72Wh 배터리, 또 새롭고도 효율적인 쿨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고성능 게이밍 성능과 또 부담 없는 휴대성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정말 이상적인 선택이 되겠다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